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8일 월요일 안식일 주인은 누구인가 할 차례입니다. 마태복음 12장부터는 예수와 종교 지배층 간의 갈등이 벌어집니다. 즉 예수와 그 당시 유다교의 대표적인 거룩한 사람이라고 보이는 바리사이 그룹하고 논쟁이 붙습니다. 바리사이파는 그 당시 유다교, 예수가 다녔던 유다교에서 가장 성경을 잘 알고 윤리적으로 깔끔하고 정말 누구나 존경하는 그런 성도 그룹입니다. 그런데 해필 그 바리사이하고 예수가 경쟁을 하고 갈등이 있었을까요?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요 전에 예수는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나에게 와서 쉬라 하는 아름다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이 예수에게 오면 그 짐이 가벼울 것이다. 여기서 무거운 짐이 뭘까요? 유다교 종교 지배층이 바리사이가 평범한 유다인에게 아주 엄격한 종교 규칙을 지키도록 요구하고 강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다교 사제 외에는 지킬 필요가 없는 규정을 바리사이들이 자발적으로 지켰고 그 바리사이들의 율법 규정을 평범한 다른 유다인에게도 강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범한 유다인들이 너무 짐이 무거운데 그럴 필요가 없다. 바리사이들의 율법 규정을 평범한 유다인이 따를 필요가 없다. 요 입장이 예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좀 무겁게 성도들에게 강요하는 바리사이, 그렇게 하지 않고 가벼운 짐을 주는, 그러나 율법을 전혀 지킬 필요가 없다고 하는 건 전혀 아닙니다. 짐이 가벼우냐 무거우냐 이 차이지 짐이 있냐 없냐 그 차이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도 율법을 지킬 필요가 있고 그 예수의 율법 해석은 가벼운 짐에 불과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주장은 만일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구약성서를 가장 잘 알았다면, 잘 아는 그룹이라고 자타가 공인하는데 그렇게 평범한 유다인에게 짐을 많이 강요하는 걸 보니 바리사이 당신들은 성서를 잘 모릅니다, 이런 뜻입니다. 요새 말로 말하면 만일 어떤 목사 신부가 성서를 잘 모르고 열심히 공부를 안 하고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우리 성도 신도들에게 지나친 어떤 의무를 강요하면 예수한테 혼나겠죠. 이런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리스도교하고 유다교가 지금 경쟁하고 붙는 게 충돌한 게 아니고 유다교 내부에서 율법을 좀 엄격하게 적용하는 바리사이 그룹하고 부드럽게 적게 짐을 주는 예수하고 내부 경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유다교하고 그리스도교하고 경쟁해가지고 유다교는 틀리고 그리스도교가 옳았다, 유다교 안식일은 틀렸고 그리스도교의 주일이 옳다. 이건 전혀 아닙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일 나십니다. 그래서 예수 주장은 뭐냐면, 만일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성서를 제대로 알았다면 평범한 유다인에게 그렇게 무거운 짐을 강요했을 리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제가 설명을 제대로 했나요? 지금 예수와 바리사이의 충돌은 예수를 대표로 하는 그리스도교와 유다교를 대표하는 바리사이가 충돌한 게 아니고, 유다교 내부의 율법을 엄격하게 부과하고 강요하는 바리사이, 율법이라는 그 해석을 부드럽게 좀 완화해서 해석했기 때문에 평범한 유다인에게 가벼운 짐이 되는 예수와 경쟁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